디하, 안녕하세요. 디자인 자격증 스터디의 디자스입니다. 오늘은 디자인 자격증에 관련된 질문이 아주 많아 디자인 자격증의 모든 것을 다뤄보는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에 관련된 취업, 실무, 스펙 등의 자료들을 직접 찾아보고 많은 경험과 실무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했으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선 빠르게 디자인 자격증의 종류와 장점, 문제점 등을 살펴볼게요. 자격증의 종류는 저희가 흔히 접하고 있는 국가공인 자격증은 gtq 포토샵, 그리고 민간 자격증은 gtq 일러스트, gtq 인디자인 있고, GTQ 심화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되는 국가기술 자격증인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 웹디자인 기능사 시험이 있죠. GTQ와 비슷한 느낌의 국제공인 자격증은 ACA 포토샵, ACA 일러스트, ACA 인디자인이 있고요. 현재 디자인 관련 대학을 진학하셨다면 2년까지 수료 후 컬러리스트 산업기사와 4년까지 졸업 후 컬러리스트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고요. 그 밖에 디자인 관련해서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패션 디자인 산업기사, 패션 머칭 다이징 산업기사 등이 있답니다. 디자인 자격증을 따는 이유는 첫 번째, 내 디자인 능력을 어필하기 위해서, 두 번째, 자격증 취득의 성취감, 세 번째, 디자인 프로그램 툴 능력 향상, 네 번째, 취업 준비가 보편적이고요. 3, 4번 같은 경우에는 의구심을 품을 수 있는 부분이 기성 디자이너 분들이라면 디자인 프로그램 툴 능력 향상을 많이 보실 수 없을 거고, 취업 준비 역시 디자인 자격증보다는 포트폴리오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의 팩트체크 부분에서 다루어 볼게요. 디자인 자격증 문제점. 첫 번째, 디자인 자격증만으로 디자인의 능력을 보여주기 어렵다. 두 번째, 디자인 자격증의 범위나 난이도가 낮아서 자격증 자체의 값어치가 부족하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선 팩트체크 먼저 할게요. 특히 취업 준비나 참여해보고 싶은 중요 디자인 프로젝트 참여에 있어서 디자인 자격증보다 디자인 포트폴리오가 훨씬 효과적인 게 팩트입니다. 하지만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누어서 볼게요. 첫 번째, 나는 디자인을 하고 싶은 디자인 입문생이다. 이 상태의 경우는 대부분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셨거나 취미로 시작하셨거나 아니면 디자인 관련 대학교를 입학해서 재학 중이실 거예요. 이 경우 자격증 취득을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우선 gtq 포토샵, 일러스트, 인디자인 1급의 시험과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의 시험 문제를 보신 분이라면 느껴지시겠지만 기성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너무 낮다 라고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하지만 처음 디자인 프로그램과 자격증 시험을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난이도가 아주 높게 느껴질 수 있어요. 특히 GTQ 같은 경우 90분이라는 시간 제한이 있는 시험이라 시간 안에 문제를 다 못 푼다는 고통을 받고 계실 수도 있는데, GTQ 시험을 이해하기 쉽게 정의해보자면 GTQ는 프로그램 툴 기능 시험에 가깝다 라고 받아들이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GTQ는 실상 디자인의 실력은 많이 필요하지 않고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등의 효과적인 툴 사용과 작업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에 대한 시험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이 시험을 연습 없이 응시하기에는 툴들을 빠르게 찾아 작업하기 힘들고 시간 역시 부족하니 그 부분을 캐치해서 연습하고 익히라는 관점에서 베스트입니다. 두 번째, 나는 기성 디자이너인데 따보고 싶다. 이 상태의 경우에는 디자인 자격증 취득을 적극 추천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디자인 실력을 보유하고 있다면 오히려 자격증보다는 스펙에 있어서 영향가 높은 프로젝트나 공모전, 대회 등을 참여해서 수상을 한다거나 좋은 결과를 목표로 달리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그렇다면 기성 디자이너 분들에게는 디자인 자격증이 전혀 필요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제 경험을 들려드리자면 학원에서 학생들에게 GTQ 교육을 할 때 디자인을 입문한 초중고 대학생뿐만 아니라 실제 디자인을 잘하시는 기성 디자이너 분들도 종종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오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몇몇 분들한테 어떤 이유로 자격증을 취득하러 오셨나요? 라고 질문을 몇 번 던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기억에 남는 답변을 해줬습니다. 어떤 대답이었냐면, 디자인은 스펙이라고 할 것이 포폴이 전부지만 자격증란에 아무것도 적을 게 없어서요 라는 대답이 있었고요. 또 다른 대답은 개인적인 성취감이었어요. 두 대답이 기억에 남았고 너무 공감됐던 부분이, 자기소개서나 포트폴리오의 자격증 취득란에 적을 게 없다면 채우기 위해 취득하는 것도 역시 충분히 이해가 가고 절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디자이너를 뽑아야 하는 사장님인데 두 명의 디자이너 지원자가 있고 두 디자이너의 디자인이 비슷한 느낌에 스펙 역시 비슷하다면 자격증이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을 뽑는 게 왠지 더 효율적일 것 같고, 제가 디자인 회사 팀장으로 있었을 때 실제로 겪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성취감이라는 말은 어떤 자격증이든 필요 없는 자격증은 없다. 내 스펙을 위해서든 나 자신을 위한 성취감을 위해서든 이라는 느낌으로 다가와서 너무 멋있게 느껴졌습니다. 디자이너로서 취업을 원한다면 꼭 자격증을 취득해야 도움이 된다 라고 옹호를 하진 않습니다. 취업을 위해서 회사에서 그 자격증을 바라지 않아도 나 자신을 위해서 혹은 개인적인 성취감을 위해서 취득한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에 필요 없는 자격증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로 자격증 관련해서 이런저런 정보 적어놨으니까 혹시 자격증의 난이도나 인지도, 응시 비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잠깐 영상을 멈추셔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